2020 1학기 중간고사 중산고 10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원자 A와 B가 이온이 되는 과정. 자, 봅시다. A부터. A 전자 2개 잃고요. 됐죠? 2개 8개 채웠네. 그럼 뭐지 이거? 아, 가운데 이게 플러스가 원래 써 있어야 되는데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상관없죠. 됐어? 2개 잃고 10개 됐으니까 12개, 12개 아마 플러스 10이라고 써 있었겠죠. 될까? 요거 누구니? 마그네슘 이온. 그죠? Mg2 플러스. 이렇게. 됐지? 괜찮을까? 자, B. 2개 얻었죠? 그래서 2개 8개? 그럼 요거는 산화이온 O2 마이너스. 그죠? 마치 둘 다 누구처럼 된 거니? 네온처럼. 원자번호 8번. 가운데 플러스 8 써 있을 거야. 여기는 이제 12번 가운데 플러스 12 써 있을 거고요. 봅시다. 자, 이렇게 보면서 물질 AB와 B2는, 자, AB란 얘기는 MgO죠. MgO. 그죠? B2는, 자, O2네. O2. 그죠? 화학결합 종류 같니? 아니죠. 금속, 비금속, 이온결합, 비금속, 비금속, 그죠? 공유결합. 틀렸죠. 될까? 님번에 A와 B는 주기 같냐고? 자, 요거는 3주기, 그죠? 3주기 몇 족? 2족. 얘는 2주기 16족. 주기 같니? 바로 틀렸죠? 주기 다르고요. 족구 달라요. 그죠? 틀렸습니다. 자, 이번에 A이온과, 자, A이온은 Mg2 플러스야. 원자 B. 자, 원자 B 산소. 자, 원자 B는 산소고요. 그죠? A이온은 마그네슘 이온이죠. 그죠? 될까? 이랬을까? 마그네슘 이온하고. 됐죠? 그 다음에 원자 B. 원자 B 산소 원자. 그죠? 자, 원자는 껍질 수. 자, 껍질 수. 얘 2주기죠. 2주기. 됐죠? 두 개 잃었으니까 이것도 2주기 됐겠네. 그죠? 같겠다. 그죠? 그냥 Mg면 3주기지만 두 개 잃었으면 2주기인 거죠. 그죠? 될까? 따라서 2020 1학기 중간고사 중산고 10번 문제의 정답은 디귿만 맞습니다.